안녕하세요. 정원조입니다. 제가 이제 좀 건방진 얘기를 한번 이제 드려볼게요. 이게 한번 읽어보시고 제 말이 맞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최재형, 최재형 감사원장 이제 사표를 내고 어 지금 뭐 가족하고 시골에 내려가서 이제 이렇게 장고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, 최재형의 선택, 최재형의 선택, 이걸 한번 써봤습니다. 최재형 씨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제 나름대로 어, 한번 써본 겁니다. 지금 시점은 이제 헌법 개정이 아닌 정권 교체가 절박한 때입니다. 한가하게 헌법 개정을 할 때가 아니죠. 팔, 구 개월 후에 있을 선거에서 정권을 바꿔야 되는 때입니다. 그런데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헌법 개정이라는 명분을 만들어서 포장해서 최재형 감사원장을 불러내려고 그러는 겁니다, 지금. 그러니까 헌법 개정이 되든 안 되든 정치꾼들, 정치 그 몰입애들은 성공 여부를 떠나서, 헌법 개정이 되든 안 되든 성공 여부를 떠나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뭔가 항상 와샤와샤하고 하는 것처럼 움직여야 자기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자기 기분을 살리기 위해서 최재형 씨를 불러내는 거예요. 헌법 개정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다 이러고. 그런데 정치인들은 이제 스스로 이제 뭐 안 될 거 뻔히 알지만 안 되는 게 확실히 결판이 나는 순간까지 하면 된다 하고 이제 돌진을 하는 겁니다. 정치인들이. 저도 이제 장인이 정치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. 정치인들은 일생 동안 지갑에 손을 안 댄 사람들입니다. 정치인들은. 내 돈 나가나? 정치인들하고 밥 먹어보십시오. 이건 뭐 절대로 그 사람들 돈 내는 거 없습니다. 자기 돈 안 나가니까 정치인들은 누가 될 뭐 와샤와샤 하고 자기 기분 낼 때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이고, 이게 정치인들의 그 정신세계이기 때문에 어, 흩어졌다 모이고 뭐 흩어졌다 모르고 뭔가 하나 건수가 있다 그러면 우르르 모여서 이제 사람 하나 불러내서 행가래 치고 하늘 높이 던졌다가 딴짓하다가 그 사람 그냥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면 행가래 치는데 정치인들의 그 행가래 치는데 혹해가지고 넘어가면은 머리 깨지고 허리 부러집니다. 머리 깨지고 허리 부러지는데, 최재형 씨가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최재형 씨가 판사를 했지 않습니까? 고등법원 부장판사를 하다가 이제 했는데 일생을 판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폐쇄적 사고를 하는 직업입니다. 생활도 폐쇄적이고 사람들 많이 만나고 뭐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, 하면은 판사를 못하죠. 머리가 좋고 나쁜 거 관계없이 아주 폐쇄적으로 생각하고 폐쇄적으로 어, 생활을 하던 게 판사의 직업입니다. 판사라는 직업이 그 자체를 본분으로 아주 삼아서 하는 게 판사라는 직업인데, 이거를 자칫 개방적으로 자기 생각을 푸는 순간 뭐가 됩니까? 김명수가 되는 겁니다. 김명수. 김명수가 판사와 같은 판사가 해야 될 그런 생활을 안 하고 무슨 연구회 만들어서 패거리 만들고 하다 보니까 딱 지금 아주 그 사법부에 사법부를 지금 엉망으로 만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판사라는 그 직업 자체를 너무 개방적으로 생각하고 폐쇄적인 생활을 하지 않고 뭐 끼리끼리 모여서 뭣도 하고 뭣도 하고 한다고 그러는 순간 김명수처럼 되는 거예요. 제 대법원장. 지금 이제 이 마당에 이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숨 넘어가는 마당 아닙니까? 대한민국이 이 마당에 개헌은 무슨 개헌이야? 지금 이제 개헌할 때가 아닙니다. 개헌이 무슨 개헌입니까? 개헌을 핑계로 해서 최재형 씨가 이제 대통령 후보다 뭐 어쩌다 하는 거는 최재형 감사, 전 감사원장을 불러내서 행간에 치려는 수작입니다. 이게 행간에 치려는 수작. 헌법이 헌법 개정, 헌법의 형성에서 내남당, 헌법의 형성에서 문재인, 이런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합니까? 개헌 운운하는 게 다 핑계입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최영, 최재형 씨를 앞세워서 북치고 장구치고 그러다 뭐 안 되면 그만이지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정치인들이. 자기네들은 하나도 잃을 게 없습니다. 잃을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여러분, 헌법을 바꾸면 상식이, 상식도 없고 무능한 대통령 안 뽑습니까? 헌법 바꾸면은 헌법 바꾸면은 상식 없고 무능한 대통령 또 안 나오나요? 뭐 히탈, 히틀러, 스탈린, 뭐 김일성, 차베스, 뭐 시진핑, 이게 뭐 헌법이 엉망이라 어, 이런 사람들이 역사에 등장을 했습니까? 툭하면 이제 한국 사람들 제도 탓을 하는데 제도 탓이 아니라 제도를 운영을 잘 해야 됩니다. 잘 해야 됩니다. 잘 안 되는 게 뭐냐? 법을 남용하지 않는 거죠. 잘 안 되는 거는 법을 남용하지 않는 겁니다. 제대로 된 사람한테 운영을 맡기는 게 핵심입니다. 제대로 된 사람한테 운영을 맡기는 게 핵심이지, 제도를 자꾸 바꿔봐야 제대로 된 사람을 안 뽑으면은 맨날 헌법 개정하다가 나라 망하는 거예요. 그런데 느닷없이 무슨 지금 헌법 개정 탓을 하고 있습니까?
자칭 이제 정치 원로들, 정치 원로들, 뭐 정의와 국회의장 뭐 이런 사람들, 솔직히 최재형이란, 최재형이란 깨끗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없고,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이고 정치놀이 한번 하자는 수작입니다. 그런 사람들. 정계 원로, 나이 먹었다고, 나이 먹어서 정치하다 물러났다고 다 원로가 아닙니다. 유, 문희상, 이해찬 이런 사람이 정, 원로입니까? 정치 퇴물이죠. 원로가 아닙니다. 최재형 감사원장은 다시 한번 잘 숙고를 하셔서 지금 갈림길에 섰습니다. 지혜로운 판단과 선택을 하실 걸로 기대를 합니다. 어, 이런 정치꾼들 농간에 놀아나지 않아, 않으실 걸로 믿지만 염려가 돼서 제가, 어, 정치의 지식자도 잘 모르지만 염려가 돼서 오늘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